응, 응, 응. 우와! 아니, 뭐야. 나 지금 그, 그 게임컴에 치지직 켜져 있는데, 그거 붙었다. 케이크한테 그 파트너 붙었다. 오. 새로 붙은 거죠? 그 구독과를 뜯자. <laughs> 어떻게 생각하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냐.
우리도 내년이면 달 거야.
아, 체크 표시. 아, 셀프로 달아도? 야, 좋다. 마음에 들었어, 샤. <laughs> 아, 계열받는다, 진짜. 와, 진짜 열받아. <laughs> 아, 하요쌤! 하요쌤, 저 이제 파트너를 염원하는 마음으로 아직은 테무 파트너라는 뜻으로다가 네, 이렇게 투명, 투명 표시에 체크 표시를 이렇게 달아봤습니다. 음. 하요쌤도 이거 같이 해요. <laughs> 같이 해요, 자. 함께 합시다. 짜친 파트너. 어, 짜친 파트너 함께 합시다. <laughs> 짭트너. 짜트너 좋다, 짜트너. 다음에는 이 투명을 없애고 진짜 파트너가 되어봅시다. 어, 금방이야. 우상향을 꾸준히 하다 보면 이게, 그러니까 천천히 하다 보면 당장은 그게 안 보이는 소폭인데, 뭔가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우상향 그래프가 되게 예쁘잖아. 올라가고 있는 그래프는 예쁘잖아. 그럼 언젠간 그걸 보는 순간 그게 또 하나의 매력이 되지 않을까? 응.